자, 서술 4번을 한번 봅시다. 어려운 건 아니니까 제가 푼 거 보고 그냥 쭉쭉쭉 하는 거 봅시다, 그냥. 자, 보시면은 이제 gx를 이제 fx에다가 2x 제곱을 더해서 적분을 하긴 했는데요. 자, 예를 들어서 fx가 뭐 1차나 0, 뭐 2차 해가지고 요 자체가 2차였다면은 이 자체는 몇 차가 돼요? 3차가 되겠죠. 그러니까 적분한 것이. 자, gx가 3차인데, 자, gx와 fx를 곱하니까 지금 뭐가 됐어요? 4차입니다. 그러므로 gx는 몇 차다? 2차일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fx가 당연히 뭐겠어요? 이 2x 제곱을 없애는 식이 돼야 돼. 그래서 gx는 2차고요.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둘 겁니다. 이렇게. 맞아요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integral 요거를 여기 넣어서 계산을 해볼 겁니다. 자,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? 2분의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, 적분상수 c입니다. 자, c 해서 두 개를 곱해요. 이렇게. 자, 두 개를 곱하는데 지금 보면은 x 제곱도 없고 x도 없고 상수도 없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당연하게도 BC가 0일 겁니다. 요거를 이제 비교를 해보면 BC가 0입니다. BC가 0이라서 A 값을 요거와 비교해서 구해주시면은 됩니다. A는 마이너스 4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x 제곱이라는 거 조금 빨리 했는데 개념만 이해했으면 아마 충분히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